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꽃을 피운 원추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원추리가 꽃을 활짝 피우고 있습니다. 원추리의 특성은 한 줄기에 꽃이 하나씩밖에 피지 않습니다. 한 송이 피웠다가 질 무렵 되면은 다시 이쪽에 피고, 또 이게 질 무렵 되면은 이 녀석이 필 거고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피고 지고를 하다 보니까 그냥 보통 분들이 볼 때는 꽃이 아주 오랫동안 피어 있는 것으로 착각하죠. 이 꽃은 하루가 지나면은 시들어 버립니다. 원추리는 백합과의 다년생 초본입니다. 종류는 각시 원추리, 애기 원추리, 노랑 원추리, 뭐 성원추리 등등 엄청 많습니다. 주로 꽃모습을 보고 이름을 이렇게 구별해 놓았죠. 뿌리를 캐 보면은 동글동글한 열매 같은 게 많이 달려 있죠. 이 뿌리를 멧돼지가 매우 좋아해서 야산에 있는 것은 멧돼지가 거의 다 캐 먹습니다. 뿌리는 녹말이 아주 풍부해서 허약 체질에 귀하게 약용하고 있으며, 꽃은 향기가 좋아 약술, 때로는 꽃전, 꽃차, 화장품, 향수의 원료로 쓰기도 합니다. 원추리의 어린 싹은 넘나물이 하여 아주 귀한 봄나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심을 잊게 한다고 망우초, 또한 꽃봉오리의 모습이 사내 아이의 고추 같다 하여 의남초, 아주 귀한 약용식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우울증, 불면증에 이 원추리를 채취 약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뿌리를 채취하거나 때로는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지상물을 함께 채취해서 말려 달여서 약수를 담거나 많이 활용하십시오. 발효식품 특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십삼 시부터 십육 시까지 주 수업 내용은 보약효소 만드는 법, 질환별 효소를 담는 법, 맛 좋은 약술을 담는 법, 그 외에 천연식초를 만드는 법, 또한 이번에 신간 출간되는 발효와 생활이라는 귀한 책자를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실 효소 오백 밀리리터 한 병씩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